할렐루야. 유월 십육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 그 뜻을 자신의 목숨보다 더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생각할 때 자신의 목숨보다 더 귀하게 여깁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자신의 목숨보다 그 뜻을 더 귀하게 여겨야 되는데 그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신을 구원해주고 자신을 지켜주고 자신을 끝까지 사망에서 생명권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행하시는 뜻을 믿어줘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죠. 그냥 예수님 믿으면 된다, 착하고 선하게 살면 된다라고 합니다. 북한은 우리와 원수였습니다. 늘 거짓말하고 늘 침략하려고 애를 쓰고 항상 무기를 만들었죠. 무기를 왜 만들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 땅을 침략하기 위해서. 왜? 화가 나면 늘 서울을 불바다로 만든다 했습니다. 가만두지 않겠다 했습니다. 그런 말을 빈번히 했기 때문에 북한은 우리의 적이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한민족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적으로 여기면서 왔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 <clears throat> 너무나 귀한 일이 있었습니다. 놀랄 일이 있었습니다. 세계가 놀랬습니다. 우리도 놀랬는데 세계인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은 믿기가 힘들었습니다. 나이 한 육십 정도 되시는 분들은 쇼다, 또 쇼야, 절대 믿지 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악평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미국의 정계 인사들조차 마찬가지 믿음지 않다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담이 이루어졌습니다.
만약 자국의 이익만 생각했더라면 그 회담은 온전한 회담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른 말로 우리나라 정상이 우리나라만 생각했더라면, 민생이라는 정치만 생각했더라면 북한의 정상과 사월 달에 회담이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그 자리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현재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이 땅을 향한, 한민족을 향한 뜻이 있습니다. 원래 근본이 있습니다. 근본. 다른 말로 역사죠. 역사. 어, 그것을 잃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한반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의뢰하는 정상이었습니다. 신령한 사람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또 다시 뭐랄까 조금만 실수하고 못하면 손가락짓을 하고 그리고 아마 또 비아냥거릴 겁니다. 무시할 겁니다. 그것이 바로 국민입니다. 다른 말로 사람입니다. 사람. 정치 세계가 <coughs> 살벌하지 않습니까? 어휴, 정치인들이 왜 저럴까? 정치인들이 <laughs> 그런 것이 아니라 경제에서도 마찬가지고 학문계에서도 마찬가지고 연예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사는 곳이면 정치보다 더합니다. 정치는 언론화되기 때문에, 공개되기 때문에 저만큼인데 공개되지 않는 곳은 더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왜 그럴까? 사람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사는 곳은 치열합니다. 무서울 정도입니다. 악수하고 헤어졌는데 다음날 적이 됩니다. 무섭습니다. 자신의 이권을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귀하게 여기며 한번 살아보겠다고, 그 뜻을 위해서 한번 살아보겠다고 마음을 먹는 사람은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정말 귀한 생명들입니다. 회사에 가니까 사람들 잘해주죠? 회사에 가면 특히 영업사원, 열심히 영업을 하면 잘해줍니다. 잘해줘요. 그러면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아, 우리 사장님 너무 좋아. 아, 우리 씨이오 대단해. 오늘도 회식했어. 너무너무 좋아. 감사해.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일을 못 해보세요. 회사에서 일을 못하고 회사에 덕이 안 되면 잘해주는가? 그러지 않습니다. 삼 개월 정도는 말미를 줍니다. 못해도 말미를 주고 잘해줍니다. 길게는 칠 개월. 그리고 중간중간 또 건수를 올리면 또 잘해주고. 얼마나 냉정한 줄 아세요? 교회에서도 우리 다들 일반 교회에서도 영적인 영업을 잘 올리면 인정을 받죠. 헌금을 많이 한다든지, 전도를 잘한다든지, 그리고 교회 청소를 잘한다든지, 헌신을 봉사를 잘하면 목사들이, 목자들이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사람이면, 아니 여러분들이 목회자면 그런 사람이 눈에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들어오겠죠? 예, 이것은 우리 사람의 마음입니다. 근데 한 가지 더 있다는 것. 부족하고 미약하고 못나고, 다른 말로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교회에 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교회가 있습니다. 소중하게 여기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것은 목자의 마음입니다. 그 교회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러한 교회를 보고 함부로 평가하며 하나님이 없다, 예수님이 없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하늘은 그러한 미천한 사람을 통해서 평가받고 판단을 받으며 역사하시는 하늘이십니다. 우리는 정확하게 말씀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미천한 사람을 통해서, 미천하다 그러면 이건 아주 뭐랄까 천박한 말이겠지만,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하늘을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부족하니까 주위에 온통 부족한 사람밖에 더 있습니까? 그런 사람을 통해서 절대 하늘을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기의 회사의 이권을 보고 잘해주는 사람, 그리고 여러분 주위의 친구들, 빼먹을 것이 있으니까 잘해주는 사람, 잘해주니까, 막 사주니까, 늘 친절하게 대하니까 잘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절대 그리스도인들이 수준이 낮다, 수준이 높다 절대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방인을 통해서, 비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섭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칫 잘못하면 큰 죄가 되어버립니다. 어마어마한 죄가 되어버립니다. 이것을 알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온전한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월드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들어줘야 될까? 누구의 기도를? 이천이 년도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왜 그럴까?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뜻이 있었기 때문에 들어주셨습니다. 과연 이번 월드컵에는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 그때도 들어주셨으니까 이번에도 들어주시고 사강 가게 해주세요. 기도 한번 해보세요. 이루어지는가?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월드, 월드컵도 재미있게 보시고, 어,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되나? 모두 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연습을 했는데, 훈련을 했는데 실수를 하면 망하고 운 좋게 골을 넣으면 별이 되는 때가 도래했습니다. 감독은 잘 판단해서 선수를 투입시켜야 되고 전략과 전술을 잘 세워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전 세계 각국의 국민들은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응원이라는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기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기싸움. 이것이 잘못하면 유혈 사태로 <laughs> 벌어지지 않습니까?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라 하였습니다. 세계 잔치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영적인 잔치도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의 잔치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어, 북한과 남한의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북미 회담도 이루어지는 겁니다. 북한하고 미국하고 어떻게 만납니까? 어떻게 만나요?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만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관심을 가지시고 기도를 하시며 마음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이 국가를 향한 더 큰 뜻을 내다볼 줄 아시고, 그리고 살아가시면서 섭리의 몸을 담았으니 개인사도 중요하지만 보다 섭리를 향한 하늘의 뜻이 있습니다. 그것을 더 크게 생각하며 살아갈 때 여러분 그것이 큰 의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가 귀한 말씀을 들었으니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크나큰 축복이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게 하시며 내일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얻는 사람들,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마음판에 말씀을 깊이 깊이 새겨서 이 땅을 거룩한 땅으로 섬기며 삶을 살아가는 섭리인이 되길 원합니다. 건강하게 걸을 수 있을 때 꼭 이 땅을 귀하게 여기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